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입국이 지금 언제 풀릴지 모르지만 어, 입국이 풀렸을 경우 이제 어, 한국 분들이 오셔서 어, 임대도 하시는데 이제 그 땅을 사서 예, 그 집을 직접 지으시는 분들을 위한 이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현지 여기에 계신 한국 분들도 어, 땅을 사서 이제 그 집을 지으시려고 하신 분들 많이 많기 때문에 어, 저번 주에 이제 한 분이 어, village마다 한 일곱 개 village 정도 같이 갔었고요. 그리고 그분이 한 평수로 따지면 한 백오십 평에서 한 이백 평 정도, 네, 그 땅을 사서, 예, 그걸 이제 또 그 집을 지으신다고 해서 이제 village마다 이제 갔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우선 그 원하는 지역은 이제 앙겔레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village 안에 있는, 아, 땅, 예, 토지를 원하셔서 첫 번째 갔던 village는 어, 엔클레이브, 네, 코리안타운에서 한 삼 분, 예, 사 분 거리에 있는 이제 그 village고요. 세대는 한 오백 세대 정도 됩니다. 네, 오백 세대, 오백 세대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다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어, 여기는 이제 한국은 평으로 따지는데 여기는 이제 스퀘어당 따집니다. 그래서, 어, 한 스퀘어당, 어, 이만 오천 페소, 한국으로 치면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거고요. 평당 따지면 육십 곱하기 그냥 쉽게 삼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평당 한 백팔십만 원 정도. 네, 그러면 내가 만약에, 어, 백 평이다. 그러면 이제 일억 팔천 정도가 되시겠죠. 그래서 뭐 보통은 한 백 평에서 막 크게는 이백 평까지 하시는데, 백 평도 한 육십 평에서, 예, 한 오십 평 정도 지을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무난한 거는 한 백 평 정도. 네, 일억 팔천이라는 돈은, 예, 땅값이 들어가는 거고요. 그리고, 어, 거기에 이제 집을 어떻게 지냐에 따라서 뭐 오천이 들어갈 수도 있고, 뭐 일억, 이억, 물론 삼억도 더 들어갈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한 내부 뭐 가전, 가구까지 다 합쳤을 때 한 일억 전후로 봅니다. 네, 일억 팔천이면 조금 저렴하게 짓고 내부까지 다 세팅이 끝나는 경우를 봤을 때는 한 삼억이면 이제 짓는 거죠. 네네네. 네, 그리고 내가 막 예를 들어서 삼억짜리 정도 집을, 어, 임대를 살았다.
그러면 임대료는, 음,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만 원 정도, 네, 한 육만에서 한 칠만 페소 정도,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거기에 또 수영장이 내가 파고 파서, 예, 수영장을 저 넣, 넣고 싶다. 그러면 수영장은 대략적으로, 음, 한 이천에서 한 삼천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. 예, 땅을 파고, 뭐, 펌프나 뭐, 기반 그 시설 하는데, 물론 이제 매달 저는 현재 임대를, 임대로 살고 있어서 수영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제 임대료는 그래도 좀, 뭐, 오래 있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구했어요. 그래서 한 육만 페소 정도 되고요. 한 백, 한 삼, 사십만 원. 그리고, 어, 수영장은 이제 관리하는 그 꾸야라고 이제 그런 그 직원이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에 두 번, 화요일날, 금요일날 와서 이제 두 번 정도 청소를 하고요. 어, 한 달에 이천오백 페소 정도, 어, 한 육, 육만 원 정도 주고요. 거기에 따른 이제 그 재료비가 있습니다. 네, 재료비라는 거는 이제 약품이겠죠. 네, 그래서, 어, 한, 많이는 안 들어가고요. 한 만 원, 천 원, 이만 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한 달로 치면. 그러면 이제 한 팔만 원 정도가 이제 수영장 관리비라고 보시면 돼요. 네.